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레슬매니아 41 흥행 기록, 더락, 존 시나, 랜디 오턴, 세스 롤린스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WWE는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레슬매니아 41이 WWE 역사상 제일 성공적이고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이벤트가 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얼리전트 스타디움에서 이틀 동안 총 12만 4,693명의 관중들이 입장했고, 이는 작년 레슬매니아 40의 14만 5천명보다 적었지만 티켓 가격이 더 비싸게 판매되었기 때문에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청률, 상품 판매, 스폰서십, 소셜미디어까지 모두 레슬매니아 40 기록을 뛰어넘었습니다. 레슬매니아 41 시청률은 작년 레슬매니아 40보다 무려 114%나 증가했으며 모든 PL이 통틀어서 역대 최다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파나틱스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현장 상품 판매도 레슬매니아 40이 세운 역대 최고 기록보다 45% 이상 증가하여 레슬매니아 41을 역대 최고 매출 이벤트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전자상거래 매출도 작년 기록보다 86%나 증가했습니다. 스폰서십 역시 레슬매니아 41이 총 28개의 파트너십과 함께 역대 최고 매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외에도 WWE 월드나 독점 패키지 매출 등 수많은 기록들을 경신했고, 소셜미디어에서도 레슬매니아 41은 역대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WWE 이벤트로 기록되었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 기준으로 무려 11억 건의 소셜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도 레슬매니아 41이 특히 2일차가 역대 최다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4월 22일 더락이 팻 맥아피쇼에 출연해서 WWE 레슬매니아 41에 왜 출연하지 않았는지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난 존 시나가 악역으로서 엄청난 활약을 펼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레슬매니아에서 그가 마지막에 타이틀을 거머쥐는 방식이 핵심이었습니다. 몇 달 전 그의 turn heel에 대해 제시했고, 존 시나가 결국 이를 해냈을 때 저는 그에게 큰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가 시도하는 일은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존 시나는 지금까지 악역을 정말 잘해주고 있고 남은 시즌 동안 어떻게 악역을 소화해낼지 더욱 기대됩니다. 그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 그저 진실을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사실 존 시나의 turn heel은 갑자기 결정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로얄 럼블이 끝나도 레슬매니아 41 티켓 판매가 문제였고 설득력 있는 스토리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일리미네이션 챔버가 열리기 한 달 전에 엔데버 수장 아리 임마누엘과 대화를 나눴고 코디 로즈가 나에게 영혼을 팔아서 turn heel 시키면 어떤 반응일지 시험해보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트리플 H와 이야기를 나눴는데 코디 로즈가 아니라 존 시나를 악역으로 만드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결론은 존 시나는 악역이 되었고 일리미네이션 챔버까지 파이널 보스로서의 저의 역할이 자연스럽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저는 필요하다면 언제든 WWE에 등장할 수 있지만 존 시나는 통산 17회 세계 챔피언이고 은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장 집중을 받아야 합니다. 제가 레슬매니아에 등장해서 그 결말에 관여하지 않는 게 최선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더락은 트래비스 스캇이 레슬매니아 41에 등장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질문도 받았으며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경기 결과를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의도적으로 경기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몰랐습니다. 저도 그냥 팬처럼 보고 싶었고 집 소파에서 레슬매니아 41을 시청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트래비스 스캇이 그런 식으로 등장할 줄은 전혀 예상치 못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미리 알았다면 그 부분을 제가 수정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6월 7일 캘리포니아주 잉글우드 인투이트 돔에서 열리는 2025 머니인더뱅크 1차 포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프리미엄 라이브 이벤트에서 존 시나가 광고되고 있기 때문에 그가 출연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존 시나는 4월 21일 raw에서 팬들이 갑자기 자신을 환호하고 코디 로즈를 야유한 것에 대해 진정성이 없는 인간들이라며 오히려 팬들을 비난했습니다. 또한 존 시나는 코디 로즈가 레슬매니아에서 압도적인 레벨 차이로 자신에게 깨졌고 결국 끝장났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WWE에서 자신보다 대단하고 무자비한 공격성을 지닌 선수는 없다고 말하면서 진정한 마지막 챔피언이 여기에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순간 랜디 오턴이 링 아래서 갑자기 나타나서 존 시나에게 RKO를 작렬했습니다. WWE가 공식적으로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5월 10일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에서 열리는 백래시에서 존 시나 대 랜디 오턴의 WWE 챔피언십 경기가 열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4월 21일 애프터 매니아 raw에서 세스 롤린스와 폴 헤이먼, 브론 브레이커가 연합을 맺으면서 악역 스테이블을 결성했습니다. 많은 팬들의 놀라움을 자아냈고 저 또한 매우 깜짝 놀랐습니다. 세스 롤린스는 지금부터 우리가 모든 것을 통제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로만 레인즈와 CM 펑크도 속수무책으로 당했고 세스 롤린스는 모든 것을 장악할 계획임을 분명히 밝혔으며 브론 브레이커가 확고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몇 주 안에 WWE 판도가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데드라인의 보도에 따르면 루세프는 WWE와 2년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루세프가 향후 2년 동안 WWE TV에 정기적으로 출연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으며 많은 팬들은 루세프가 이번에야말로 WWE에서 성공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CM 펑크는 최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감사할 사람들이 너무 많고 특히 레슬매니아 41 1일차 메인 이벤트에서 열린 자신의 경기가 마지막 은퇴 경기였다면 더할 나위 없이 최고였을지도 모른다고 언급했습니다. 골드버그는 은퇴 경기를 앞두고 트위터를 통해서 지난 2016년 10월 17일 12년 만에 WWE에 복귀하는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그리고 골드버그는 WWE 복귀가 임박했음을 예고하며 이제 이 복귀를 재현할 때가 됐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조 헨드리는 지난 레슬매니아 41에서 랜디 오턴에게 약 3분 만에 패배했었는데 이에 대해 많은 팬들이 그 경기가 너무 짧았다며 스쿼시라고 비판했습니다. 이후 조 헨드리는 최근 버스티드 오픈 라디오에 출연해서 그 경기가 스쿼시라고 생각하는 팬들 비판에 대해 결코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벨이 울리자마자 즉시 RKO를 받고 바로 끝난 경기도 아니며 자신은 TNA 챔피언으로서 사업을 위해 TNA 레슬링이 최대한 많은 관심을 모으는 것이 목표였고 효과는 만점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뿌듯하며 RKO를 맞고 랜디 오턴에게 지는 것에 대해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조 헨드리는 4월 27일에 열리는 TNA pay-per-view 리벨리온에 WWE 메가스타가 출연할 가능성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해외 유명 레슬링 사이트 바디슬램의 코리 헤이스에 따르면 타마통가가 수술이 필요할 수 있는 부상으로 인해 결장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현재로서는 그의 복귀에 대한 공식적인 일정은 없습니다. WWE 역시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으며 부상의 심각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한 가지 추측할 수 있는 건 타마통가의 마지막 경기가 4월 11일 스맥다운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때 부상을 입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더 많은 정보가 제공되는 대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이콥 파투는 레슬매니아 41에서 LA 나이트를 꺾고 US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WWE에서는 생애 첫 싱글 타이틀을 획득했지만 그는 인터뷰를 통해서 이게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몸이 풀렸고 아직 표면을 긁지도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베일리는 최근 크리스 밴 블레이크와 인터뷰에서 현재 WWE와 계약 기간이 1년 반 정도 남았다고 밝혔으며 그때 재계약을 맺을지는 확신하지 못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지난 12년 동안 WWE에서 이룬 모든 업적에 자부심을 느끼지만 레슬링 외에 앞으로 더 많은 것을 하고 싶으며 1년 반 뒤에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여성 선수들이 WWE에 들어오고 있는데 그들 중엔 이미 큰 자리를 차지할 준비가 된 선수들이 많이 있고 라이라 발키리아, 록센 페레즈, 코라 제이드 같은 젊은 스타들과 함께 일하면서 여성 디비전 재능이 얼마나 큰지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렉스 루거는 최근 인터뷰에서 2025 명예전당 헌액 후 레슬매니아 41에 불참한 이유는 그 당시 침대에서 일어나기 힘들 만큼 몸이 너무 지쳐 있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제 10,000원 후원해주신 모조조조님 정말 감사합니다. 소중하게 사용하겠습니다. 애프터 매니아 마지막 장면을 뉴스식으로 전해드렸는데 만족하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럼 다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